28일에 진행된 인천시의회 교육위원회에서 다양한 조례안이 통과됐습니다. 특수학급 설치 지원과 교복 구매 지원이 담긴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올해 인천 지역 특수교육 지원을 받아야 하는 장애 학생은 7,067명입니다. 지난해보다 8.5% 증가했으며 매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특수학급은 전체 학급의 5.3%에 불과해 특수학급 6개 중 한 학급은 과밀학급입니다. 인천시의회가 장애 학생들의 학습권 보장을 위해 각 학교에 특수학급을 설치하는 특수학급 설치 및 지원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해당 조례안은 28일에 진행된 교육위원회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각 학교는 장애 학생 수가 증가하면 그만큼 특수학급을 추가로 설치할 수 있게 돼 장애 학생을 위한 교육 환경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향후 본 조례가 제정되면 장애유형이나 장애 정도에 적합한 특수학급 설치를 위한 지원 체계 구축의 제도적 근거가 마련되어 하나에도 포기하지 않는 인천교육을 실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학생들의 교육비를 지원하는 조례 개정안도 통과됐습니다. 개정안을 통해 다른 지역에서 전학 편입을 하거나 인천에 주소를 두고 다른 곳에 입학한 1학년 학생은 교복 구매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형평성을 제고하고 학부모들의 교육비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교복 구입비 지원을 한 번도 받지 못한 중고등학교 2, 3학년 전 편입생에게 지원을 확대하여 사각지대에 놓인 학생들이 소외감이 없도록 지원하고자 본 조례 전부 개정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상임위를 통과한 조례안들은 12월 16일에 진행되는 본회의를 통해 최종 결정됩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